말씀 작은 자를 업신여기지 말라라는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중학교를 졸업하고 <clears throat> 고등성경학교를 들어갔어요. 고등성경학교 야간입니다. 영등포에 있는 성경학교를 고등성경학교예요. 거기를 다녔어요. 다녔는데 충청도 촌놈이 서울 와가지고 농사 짓는데 돈이 있겠어요, 집에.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교회에 구르제일 침례교회라고 영등포에서 구로동이에요. 구로동 구로제일 침례교회 백철기 목사님 지금 원로신데 그 목사님이 국내 선교할 때 회장할 때 우리 교회에 2천만 원 줘서 이 교회가 성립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빌라 사놓고 그랬습니다. 그 구로제일 침례교회에 <laughs>